여러분, 약간은 투박한 이 초록빛 식물을 보세요. 이건 단순한 허브가 아니에요. 이 작은 식물은 레몬밤이라고 불리며 그 이름처럼 상쾌한 레몬 향을 자랑하죠. 안녕하세요, 최씨네입니다. 오늘은 레몬밤의 놀라운 효능과 사람들이 잘 모르는 신비로운 사실들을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레몬밤의 가장 유명한 효능은 바로 진정 효과입니다. 레몬밤차 한 잔이면 마치 마법처럼 스트레스가 사라지고 마음이 평온해진다고 합니다. 중세시대에는 레몬밤을 기쁨의 허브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불면증으로 고민하는 분들께 레몬밤 차는 최고의 자연 치료제라고 합니다. 와우. 그런데 레몬밤의 진짜 매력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레몬밤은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레몬밤 추출물이 두뇌 기능을 활성화시켜 알츠하이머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마치 자연에서 온 두뇌 보충제 같은 느낌이죠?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 레몬밤의 학명은 Melissa officinalis인데 멜리사는 그리스어로 꿀벌을 의미합니다. 왜냐고요? 레몬밤은 꿀벌을 끌어들이는 마법 같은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중세시대에는 벌통 주위에 레몬밤을 심어 꿀벌을 유인했다고 해요. 꿀벌도 레몬밤의 매력에 빠져드는 걸 보면 이 식물이 얼마나 특별한지 알 수 있죠. 그리고 레몬밤은 요리의 세계에서도 은근히 활약 중이에요. 레몬 향이 나지만 레몬보다 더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특징이라 아이스크림, 케이크, 심지어 칵테일에도 사용된답니다. 마지막으로 레몬밤은 재배하기도 정말 쉬워요. 햇빛만 충분하다면 누구든지 집에서 키울 수 있답니다. 게다가 레몬밤은 벌레를 쫓는 효과도 있어서 정원의 자연적인 방충제로도 사용할 수 있죠. 이렇게 다재다능한 레몬밤, 이제 여러분도 사랑하지 않을 수 없겠죠? 오늘부터 레몬밤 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보는 건 어때요? 항상 즐겁게 건강하세요.